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스 트리가드를 잡아보겠습니다. 트리가드 매우 쉬운 보스인데요. 오른쪽으로 구릅니다. <laughs> 저는 엘든링을 되게 느긋하게 할 거예요. 보스 안되겠다 싶으면 즉시 역돌격으로 파밍하러 <coughs> 간다. 안되는 거를 억지로 하지 않는다. 적당히 한다. 적당히. 과감히 후퇴.
형 킹판 최적화 개떡이라는데 정말 그러면 신랄하게 까줄 거지.
검사, 용사, 도적, 점성술사, 예언자, 무사, 의지. 어! 아! 아!
이상하다. 분명 처음엔 내 얼굴 같았는데.
아, 현기증 나네.
아 존나 싫어 진짜 개싫어 크.
이거 맞냐고요? 위대한 엘든링은 부서졌다.
Was shattered of their newfound strength.
그 힘에 일그러지고 미쳐 파쇄 전쟁을 일으켜.
Across the fog to the lands between.
고리의 포즈, 고리의 포즈, 고리의 포즈. 자, 강공격. 이건 뭐지? 뭔가 강해진 것 같은데? 근데 캐릭터 진짜 추하다. <laughs> 아니 저 팬티도 뭐야 저거. 아니, 팬티를 좀 넉넉한 걸 주지 뭔 천쪼가리 하나로 그냥.
형 제발 이쪽 보지 말아줘요.
왕을 기다리는 예배당. <gasps> 이야, 이 무슨 성 같은 데서 지금 태어났어. 이 너머 점프 유효하다. 낙사하겠지.
일단 캐릭터가 마법 쓰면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냥 치토스 원시인 메타해주면 안됨.
뭔가 첫 번째 적이 나올 것만 같은.
이 목소리 나온 게임 주인공이랑.
오, 죽었는데? 아, 이벤트인가봐. 뭐야, 동물이야.
Don't worry, Torrent.
여러분 저처럼 눈을 빼놓고 보면 안 추합니다.
Fortune is on his side.
말 이름이 토렌트야. 빡! 힉. 오케이. 야, 이 점프가 되네. 조작감은 그냥 소울 시리즈네. 소울 3에 가까운 조작감이야.
엘든링 엘든링.
고드릭의 공격. 오.
이 빨간색이랑 고기 때문에 돼요.
아, 이거 키가 헷갈려.
일로 와봐. 기술을 익히느라
저 맞죠? 주인공 때려잡으러 가는 거죠?
이 핏자국을 따라가면 되지 싶어. 저놈이 이제 딱 봐도 그거죠? 뉴비 절단기. 지금 봐봐. 지금 만렙 장비 입고 뉴비 절단하려고 지금 시작 지점에서 딜도 안 들어가. 형! 형! <laughs> 저런 무레비아한테 당하지 않습니다. 아, 봐봐.
참 공도 잡.
저놈은 그거야. 악질이야. 뉴비들 여기서 막 1레벨로 태어나는데? 지금 만렙 장비에 만렙 저쪽 주렁주렁 입고 와가지고 양악하는, 나는 저런 놈한테 이제 그런 당하지 않아.
형. 형.
딴 데로 간다. 저기서 사람들이 캠프파이어를 하고 있어. 어? 아, 저기요? 도망쳐!
이 동네 뭐하는 동네야.
아!
동네 마을에 드래곤이란 템 뜯어먹는 만렙 도적이 사네.
아니, 어이가 없네. 아니, 난 다 빨개 벗고 뛰고 있는데 막 용이 나오질 않나.
참고로 이 드래곤이 초반 보스.
이게 뭔.
응.
진짜 쟤는 그래도 할만해. 붙어서 잘 싸우면 될 것 같아. 허당이야 여기서.
여기는 시청자가 김도 목은 뽑으려는 거여동 김도랜드입니다.
뭐지? 살기를 느낀 것인가? 라곤을 쓰고 한번 싸워보자.
뚱뚱한 원시인이 다가와서 소리 질러주고.
얘가 더 쉬운 것 같은데?
큰일이야. 벌써부터 군다보다 매콤한 게 나오다니. 나 이방.
아, 안 되는 거를 억지로 하지 않는다. 적당히 한다, 적당히.
포션 먹잖아. 아, 매너 하라고 매너. 아니 근데 저거 손잡이에 맞는 거 에바 아니야 진짜? 아 저기까지 뭐 hitbox를 만들어놨어. 아, 림그레이브. 이거 피하는 법 알았다. 파고들어야 돼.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파고들어야 돼. 어, 앞으로 굴러야 돼. 앞으로. 굴렀는데? 이상하다. 아니 이렇게 내가 포션 마실 때마다 존나 힘이 솟아나나봐. 내가 포션 마시는 모습을 보면 막 꼴리나봐 쟤는. 어? 불끈불끈한가봐. 오 씨발 꼴린다. 저 새끼 포션 먹는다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크소울 필드 보스 트리가드를 잡아보겠습니다. 트리가드 매우 쉬운 보스인데요. 공략법만 알고 있으면 오른쪽으로 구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엘든링이 나왔죠? 시작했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보스 트리가드를 잡아볼 건데요. 트리가드는 매우 어려운 초반 몹으로서 이제부터는 거리를 두고 좀 저 편집자님 지금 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거 죽으면서 띠용 튀어오르는 거 있죠? 이 장면만 모아도 하이라이트 한 편 되거든요? 저 진지하게 하는 얘기입니다. 이거 하셔도 돼요. 예.
스스들이 놀리지만 김도는 웃고 있다. 방송시간 8시간 12분 기준으로 190스테이입니다.
이 정도로 긴 시간 서로를 진심으로 상대하는데 내일이면 둘이 아주 결혼을 하겠다.
딜 타이밍이랑 회피 방향 몇 개 배워갑니다. 재미와 공략 모두 챙기셨네요.
절대 김도를 검색하지 마세요.
억까하지 마세요. 트리가드 2시간 50분에 만나서 아직 서포트 6시간도 안 했다고요.
저러니 풀세팅 철기병이 중세시대 때 탱크였지. 발가벗 보병 200번이면 썰잖아.
100km에서 소새끼 잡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. 아 솔직히 나 진짜 까고 말해서 나 이거 무명왕보다 어려웠어. 그 내가 아이템이 갖춰져 있고 체력바가 길었잖아.
와 찐짤.
이렇진 않아. <laughs> 솔직히 무명왕보다 어렵다고. 물론 이제 내가 aging curve가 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아 진짜 체감상 더 어려운 것 같, 더 어려웠어 진짜.
링그레이브의 제왕 김도 링그레이브.
아니 나도 알아. 얘가 이제 길 막아놓고 니들 이 길 아니다, 가서 파밍하고 알아, 이런 경고의 메시지로 심어놓은 몹이라는 거 알고 있어. 근데 뭐 8시간? 걸려서라도 잡았잖아. 된 거 아니야? <laughs> 일단 뭐 좀 먹어야겠다. 아 나 지금 출출하네. 엘든링 이거 평생 컨텐츠 각인데 이거. 됐어 지금 평생 컨텐츠 각이야 이거. 보스 뭐 200개라며.
형, 진짜 멋져.
어?
항상 최고야.
보스 하나에 지금 8시간인데 지금 평생 컨텐츠 각이야 이거.
김도 우승.
리얼로 진짜 이거. <laughs>